흡혈귀 드라큘라. 아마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흡혈귀 하면 떠오르는 대표적인 캐릭터이죠. 이 드라큘라는 아일랜드의 소설가 에이브럼 브램 스토커의 단편 소설의 등장인물입니다. 오늘은 이 드라큘라의 모델이라고 알려진 십오 세기 루마니아 왈라키아의 공작 블라드 삼 세 체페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블라드 삼 세는 죄인이나 포로를 꼬챙이에 꿰어 죽이는 공포정치를 한 인물이죠. 역사 속에는 소설이 있음을 고려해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블라드 삼 세의 진실. 블라드 삼 세는 꿰뚫는 자 혹은 악마의 자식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블라드 삼 세는 살아있는 사람을 꼬챙이로 찔러 죽이는 형벌을 많이 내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블러드 삼 세 체페슈에서 체페슈도 이름이 아니라 루마니아어로 꿰뚫는 자라는 이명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뿐만 아니라 왈라키아 동쪽에 있는 오스만 제국의 공격 속에서 왈라키아를 지킨 영웅이기도 합니다. 스토커의 단편 소설 드라큘라에서 드라큘라라는 이름은 원래 블라드 삼 세의 아버지 블라드 이 세 드라큘에서 유래된 것이죠. 블라드 이 세의 드라큘 역시 아들 블라드 삼 세 체페슈의 체페슈처럼 이명입니다. 드라큘, 드래곤의 아들, 용의 아들이라는 것에서 드라큘이 됐고 이것이 영어권으로 넘어가면서 드라큘라가 된 것이죠. 이 블러드 삼 세가 살았던 십오 세기 발칸반도는 상당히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 이 땅은 다수의 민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민족들은 치열한 세력 싸움을 하고 있었죠. 이 블러드 삼 세의 왈라키아 공국은 이 발칸반도의 중간, 현재로 말하면 루마니아의 남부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이 왈라키아 공국은 근처의 카톨릭을 믿는 헝가리 왕국과 근접했습니다. 왈라키아 공국은 이 헝가리의 속령이었죠. 하지만 왈라키아의 원주민인 루마니아인은 동방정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국가 내부에서는 차별이 존재했죠. 그리고 지주 귀족들은 각자 이익을 위해서 다투었었고 오스만 제국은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으며 발칸반도까지 넘보기 시작합니다. 남쪽에서는 터키군이 침략하고 있었죠. 소국이었던 왈라키아 공국은 이 헝가리와 오스만 제국 세력 사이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는 괴로운 상황이었습니다. 블라드 삼 세의 아버지 블라드 이 세 드라쿨 시절에는 오스만 제국의 압력에 의해서 블라드 이 세 드라쿨 자기 자신과 자신의 아들 두 명이 오스만 제국에 구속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아들 중 한 명이 블라드 삼 세이죠. 블라드 삼 세는 열세 살부터 오 년간 인질 생활을 보내고 오스만 제국식의 군사훈련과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이런 오스만 제국의 생활 중 블라드 삼 세는 아버지와 형이 암살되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런 소식에 블라드 삼 세는 왈라키아에 돌아갑니다. 그리고 왈라키아에 돌아온 블라드 삼 세는 오스만 제국의 도움으로 왈라키아 공작 자리를 얻습니다.
하지만 이 개월 만에 블라디슬라프 이 세에게 그 자리를 빼앗겨버립니다. 그 후 망명하게 되고 트란실바니아에 몸을 숨깁니다. 트란실바니아에서 재기를 준비한 블라드 삼 세는 블라디슬라프 이 세를 타도하고 천사백오십육 년 다시 왈라키아의 공작 자리를 되찾습니다. 공작 자리에 앉은 블라드 삼 세는 독재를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귀족은 군주에 뒤치지 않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내가 안정되지 않았던 시기였죠. 거기서 자기에 반대하는 귀족들을 철저하게 쳐부셔갔습니다. 산채로 꼬챙이에 찔러 죽이는 형벌, 꼬챙이 형을 내렸죠. 사 년간 약 이천 명에게 이런 형벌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꼬챙이 형벌이나 다른 잔인한 형벌들은 일반적인 처형 방법이긴 했습니다. 이렇게 귀족들을 처단하며 블라드 삼 세는 왈라키아를 장악해 갔습니다. 또한 군주 직속의 상비군을 조직하고 군사력을 올려 왈라키아에서의 자신의 영향력을 높이려 했습니다. 그러던 와중 천사백육십일 년 블라드 삼 세는 오스만 제국에게 헝가리와의 조약을 파기하거나 오스만 제국에게 공납금을 바치지 않으면 침공하겠다라는 협박을 당합니다. 블라드 삼 세는 어떠한 선택을 했을까요? 놀랍게도 이를 전한 사자를 꼬챙이로 만들어 오스만 제국에게 선전포고합니다. 누구나 다 왈라키아가 질 것이라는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왈라키아는 오스만 제국과의 전쟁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예상외로 왈라키아가 연승하며 유럽 전체가 놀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이에 화가 난 오스만 제국은 천사백육십이 년 군대를 새로 정비하고 대군으로 왈라키아를 침략합니다. 블라드 삼 세의 가장 큰 업적은 이 전쟁에서의 활약이라고도 하죠. 수십만의 오스만 제국군 군세를 삼만 명도 안되는 병사로 이긴 것. 블라드 삼 세는 직접 오스만 제국 병사로 분장하여 오스만 제국 속에서 상황 판단 후 기습작전을 성공시킵니다. 그 외 초토화 작전 등 효율적인 작전으로 오스만 제국에 피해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승리한 전투에서 오스만 병사를 살아있는 채로 꼬챙이로 찔러 죽이며 전시했다는 잔인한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하지만 블라드 삼 세의 훌륭한 전술로도 오스만 제국의 압도적인 병사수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결국 왈라키아의 수도 트르고비슈테는 오스만 제국에게 점령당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큰 피해와 병사들이 잔인한 광경을 보아 상당히 큰 정신적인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전쟁은 불가능했던 오스만 제국은 퇴각하게 됩니다. 블라드 삼 세의 잔인한 꼬챙이 형은 결국 왈라키아에서 오스만 제국을 내쫓는 것에 성공한 것이죠. 이런 전쟁 속에서 블라드 삼 세의 영향력이 약해집니다. 평소 독재에 불만이 많았던 귀족들은 이 기회에 반란을 일으켜 결국 블라드 삼 세는 트란실바니아로 피신하게 됩니다. 이때 헝가리 왕 마차시 일 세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배신당하여 장기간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헝가리는 로마와 전쟁 중이었기에 왈라키아와 오스만 제국의 전쟁에 힘을 줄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이 감옥살이 기간 중 블라드 삼 세는 마차시 왕의 여동생과 결혼하여 동방정교회에서 카톨릭교로 개종하게 됩니다. 그 후 천사백육십칠 년 블라드 삼 세는 해방되어 다시 한번 왈라키아의 공작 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오스만 제국과의 전쟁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전쟁 중 블라드 삼 세가 전황을 확인하고 있을 때 종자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블라드 삼 세의 주변은 오스만 제국 병사들 뿐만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절대정면 위기 속에서 블라드 삼 세는 오스만 제국 병사의 옷을 뺏어 입어 변장하여 적의 눈을 속이면서 왈라키아 군의 자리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왈라키아 병사는 오스만 제국 병사라고 생각하고 블라드 삼 세를 창으로 찔러 죽여버립니다. 자기의 병사에게 창으로 찔러 죽임을 당한 것은 공포정치를 했던, 살아있는 자에게 꼬챙이 형벌을 내렸던 잔인했던 블라드 삼 세의 업보였을까요? 이 블라드 삼 세의 죽음에는 이상한 점이 많이 보입니다. 일단 군주가 왜 적군 한복판에 혼자 있었냐 라는 점이 가장 크죠. 그래서 블라드 삼 세의 죽음은 그를 싫어한 세력의 암살이 아닌가 라는 설도 있습니다. 이 시기에 왈라키아는 내란 중이었습니다. 영주도 계속 바뀌는 상황이었고 블라드 삼 세가 죽은 것도 블라드 삼 세가 공작 자리에 앉은 직후이죠. 그 죽음 이후에 왈라키아 공작 자리에 앉은 것은 블라드 삼 세와 그 자리를 가지고 다투다 쫓겨나 오스만 제국의 친애를 받은 일족의 사람입니다. 또한 블라드 삼 세의 최후에는 블라드 삼 세가 말을 타고 있을 때 같이 말을 타고 달리던 부하에게 칼로 베어져 살해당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블라드 삼 세의 통치 방식은 유력자들에게 원한을 샀기에 이런 유력자들이 결탁해 블라드 삼 세를 암살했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왈라키아를 지키기 위해 비정상적인 수까지 사용하며 전쟁에 임한 블라드 삼 세, 현재는 잔혹한 이상자로 말해지고 있는 것은 헝가리 쪽의 프로파간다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불합리한 이유로 블라드 삼 세를 구속한 것에 대해 신경 쓰였던 마차시는 블라드 삼 세가 무차별하게 사람을 죽인 후 피와 살을 먹고 있다. 밭을 불태워 농민들을 굶게 만들었다. 이런 블라드 삼 세의 없던 악행을 거짓된 정보를 여러 나라에 퍼뜨립니다. 특별한 이유 없이 블라드 삼 세를 잡은 자신의 정당성을 만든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블라드 삼 세의 공포정치 기간에는 광장 한가운데에 황금잔을 두어도 훔쳐가는 사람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꼬챙이 형이 두려웠던 것이죠. 그래서 루마니아 내에서는 무차별적으로 사람을 죽인 악인보다도 공포정치를 했지만 부정부패를 없애고 나라를 지킨 영웅의 이미지가 크다고 합니다. 대국 사이에 끼어있는 소국을 지키려고 했던 블러드 삼 세는 잔혹한 사람이기도 했지만 자국을 어떻게 해서라도 지키려고 했던 슬픈 영웅이 아니었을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